울산지역 청소용역업체들이 용역대금을 부정 수령한 혐의로 무더기로 재판받고 있는데요. 이들 중 팔억이 넘는 돈을 가로챈 업체 대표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됐는데 어떻게 이런 범행이 가능했을까요? 배대원 기자입니다.
동구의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업무를 담당했던 청소용역업체. 이곳을 포함해 일가족 세 명이 운영한 업체 세 곳은 유령직원을 내세워 수년간 용역대금을 부정 수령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가로챈 돈만 팔억 칠천만 원에 이릅니다. 재판부는 업체 운영에 전권을 휘두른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이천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업체와 구청은 용역대금 중 일정 비율 이상을 반드시 인건비로 지급해야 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고용부의 용역근로자 보호지침에 따른 것으로 A씨는 인건비 지급 비율을 맞추기 위해 실제로 근무하지 않는 직원을 허위로 등록했습니다. 유령직원 열여섯 명에게 통장과 비밀번호를 넘겨받는 대가로 매달 이삼십만 원씩 지급했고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등 사문서를 위조했습니다. 구청 직원을 속이기 위해 유령직원을 보험에 가입시키고 정기점검에 대비해 작업일지와 안전교육일지 등을 준비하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A씨가 이런 식으로 횡령한 금액은 팔억 칠천여만 원이지만 재판부는 횡령 금액을 모두 반환한 점 등을 고려해 집행유예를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또 관리감독 주체인 담당 공무원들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고용된 인력의 숫자가 비정상적으로 등록돼 있어 동구 담당 공무원들이 내역을 유심히 살폈다면 초기에 시정할 여지가 있었다고 적시했습니다.
공무원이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으면 이런 사기 행각은 발생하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공무원과의 유착을 의심합니다. 고 지금 시점에서는 직영으로 하루빨리 전환해서 이런 사기 행각을 예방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 밖에 현재 울산에선 청소업체 여섯 곳의 대표들이 특정경제범죄처벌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